네, 안녕하세요. 세계금융연구원 조영욱 센터장입니다. 시장이 계속 어렵습니다. 지난주 수요일 기점으로 계속해서 전 세계 증시가 변동성이 확대되고 있는 그런 상태인데, 이런 어려운 상태에서 어제부로 이제 윤석열 정부의 임기가 새로 시작이 됐죠. 그렇다 보니까 시장에서는 또 관련한 수혜주 찾기 분위기가 만들어지고 있는 그런 상태인데, 지금 사실 시장의 매크로적인 이슈에 있어서 투자자분들이 주목해야 될 거는 바로 타이틀에서도 안내를 해드렸듯이 미국 조 바이든 대통령의 방한 이슈입니다. 지금 방한 일정이 오월 이십일 그리고 오월 이십이일까지 잡혀있는 상태인데, 아시겠지만 미국 조 바이든 대통령 같은 경우는 미국 내에서도 이미 반도체 같은 핵심 산업 분야의 투자를 위한 초당적인 혁신 법안 처리를 촉구를 하고 있는 그런 상태죠. 실제로 과거 제조업을 이끌었던 미국 자리, 미국의 자리에 삼성 같은 외국 기업이 있다고 언급을 하기도 했고, 최근에 일고 있는 반도체 공급 부족 사태를 거론을 하면서 더 이상 산업의 리더십은 미국의 인텔에만 있는 게 아니고 삼성과 티에스엠씨 같은 외국 기업들이 반도체를 만들고 있다라고 언급을 하면서 이 두 기업이 지금 이미 애리조나라든지 텍사스 같은 지역의 거점을 마련하고 있다는 이런 부분들, 어, 그렇기 때문에 법안의 처리 필요성을 계속해서 최근에 강조를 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그만큼 조 바이든 대통령 역시도 반도체에 대한 애정이 각별한 상태고, 이번에 실제로 한국을 방문해서 이재용 삼성전자 부회장이랑 세계 최대 규모의 반도체 공장인 평, 평택 공장을 둘러볼 전망들이 실제로 시장에서는 속속 제기가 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바이든 대통령이 그동안 반도체 공급망 회의를 열 때마다 삼성전자를 불러서 실제로 조언을 구하기도 했고, 최근에 텍사스의 반도체 공장을 지을 때에도 엄청난 인센티브를 주기도 했죠. 거기에 지난 삼월에 백악관에서 주재했었던 반도체 대책회의에서는 실제로 외국 기업 내에서 유일하게 삼성전자를 초대를 했었던 적이 있습니다. 뭐 그도 이상할 게 없는 게 지금 사실상 이번 일 분기도 그랬고 반도체 분야의 세계 매출 일 위는 삼성이 차지를 하고 있습니다. 이천십팔 년에 인텔의 매출 일 위를 넘겨주고 나서 그 이후에 최근에 메모리 반도체 호황이 찾아왔다 보니까 메모리 쪽에 주력을 하고 있었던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글로벌 일 위를 다시 차지를 하는 모습이죠. 지금 삼성전자 반도체 시장 점유율이 십이 점 삼 퍼센트, 그리고 인텔이 대략 십이 점 이 퍼센트, 아주 근소하지만 이번 일 분기를 기점으로 역전에 성공을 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에스케이하이닉스도 육 점 일 퍼센트 정도로 세계 삼 위. 정말 자랑스럽습니다. 일 위와 삼 위 기업이 국내 기업이라는 게 상당히 자랑스러울 수 있는데, 물론 위탁 생산, 그러니까 파운드리만 전문으로 주력을 하고 있는 대만 티에스엠씨라든지 어, 이쪽 분야 같은 경우는 압도적으로 티에스엠씨가 일 위이긴 하고 수익성 역시도 파운드리 분야 특성상 여전히 굳건하긴 하지만, 그래도 뒤늦게 삼성전자가 지금 파운드리 사업에 진출한 것 치고는 파운드리 쪽 역시도 점유율이 정말 많이 올라오긴 했습니다. 결국 지금 현재 시점에서 규모로만 놓고 보면 세계 반도체 일 위, 삼 위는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가 각각 차지하고 있는 셈인데, 그렇다 보니까 조 바이든 대통령 역시도 이번 방한 일정에서 뭐 미국에서도 그래왔듯이 실제로 한국에 방한을 한다 하더라도 반도체 쪽 기업에 있어서는 계속해서 관심을 가질 수밖에 없는 그러한 상태가 만들어질 거고요. 이번에 방한을 하게 되면 당연히 국내 반도체 업종 전반으로 다시 한번 훈풍이 좀 불어올 수 있을 것 같은데, 종합반도체 기업, 즉 삼성전자나 에스케이하이닉스 같은 경우야 규모가 워낙 크니까 영향을 받을 만한 사이즈는 아닐 테지만, 실제로 소재나 장비 업종들 같은 경우는 오늘도 그래, 그랬고요. 확실히 지수 대비 강한 흐름이 보이는 종목들이 시장에서 많아지고 있습니다. 시장이 지난주 수요일을 기점으로 급락을 하고 있는 상태에서도 주요 소부장 업 종목들은 반등폭이 상당히 강한 종목들이 많이 포착이 되고 있죠. 그래서 오늘 준비한 오 퍼센트 공략주 역시도 이러한 부분에 좀 연관되어서 시세가 엮일 수 있을 만한 종목으로 준비를 해왔습니다. 바로 첫 번째 종목은 테스라는 종목입니다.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 대표적으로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 양 모두 양쪽으로 매출이 발생되는 장비 업체 중에 하나죠. 반도체 투톱, 즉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이미 작년부터 굵직한 투자 계획을 밝힌 상태에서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향후 삼 년간 매년 설비 투자에만 대략 사십에서 사십오조 수준, 그리고 에스케이하이닉스 같은 경우는 대략 십오조 정도 수준이 책정되어 있습니다.
막대한 자금들이 투입되는데, 이렇게 되면 당연히 이들 업체 공급망 울타리 안에 있는 업체들 역시도 온기가 퍼질 수밖에 없죠. 이미 테스 같은 경우는 작년 하반기부터 에스케이하이닉스와 삼성전자 양쪽에다가 수주 공급 이력들이 발생을 하고 있는 상태고, 수주가, 수주를 제, 신규 수주를 제외한다 하더라도 이미 기존에 수주했었던 수주에 있어서 유지보수 비용만 해도 꾸준히 안정적인 매출이 확보가 되어 있는 상태인데, 지금 일 분기 실적 시즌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수많은 업종들에서 컨센서스 하회 움직임이 나오고 있죠. 왜냐하면 원자재 인플레이션 때문인데, 사실상 하반기 역시도 불안정한 투자처가 상당히 많이 존재하지만 테스 같은 경우는 사실 이와는 전혀 무관한 실적 흐름이 발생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지난번에, 지난주에 제가 오 퍼센트 공략주로 가져온 원익 머티리얼즈가 비슷한 관점에서 제시를 해드렸었던 종목인데, 원익 머티리얼즈도 이번에 많이 올랐죠. 오늘 많이 올랐습니다. 결국 테스 역시도 비슷한 흐름을 영위할 가능성이 상당히 좀 높아지고 있는 그런 상태고, 기술적으로 참 오랜 기간 박스권에 묶여있고 있긴 하고 답답한 흐름이 이어졌던 종목이긴 한데, 이렇게 오랜 기간 박스권에서 하단, 박스권 하단에서 에너지를 응축하고 있는 종목들이 한번 시세가 발생하게 되면 정말 개인 투자자분들이 따라잡기 어려울 정도로 시간을 안 주고 그냥 시세를 분출해버리는 경우가 상당히 많이 존재를 합니다. 이번에 테스 같은 경우는 외내부 요건들이 하나둘 퍼즐이 맞춰지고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개인적으로 저는 테스 역시도 한 차례 과거 시세를 분출했던 것과 같은 흐름들이 재차 이번에도 만들어질 가능성이 전 존재를 한다라고 좀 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첫 번째 오늘 공략주로는 테스를 가져왔고, 그리고 두 번째 공략주는 바로 테스나입니다. 이름이 좀 비슷하죠. 테스나 같은 경우는 이번에 두산그룹주의 인수가 되면서 상당히 시장에서 핫했던 종목 중에 하나인데 생각보다 시세는 크게 반영되지 못했습니다. 워낙에 반도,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가 안 좋았다 보니까, 어, 크게 흐름을 분출시키지 못했지만, 잘 생각해 봐야 될 게 두산그룹주가 이번에 구조조정을 통해서 그룹 전반으로 재무 상태가 상당, 상당히 양호해진 상태고, 집중과 선택을 통해서 확실히 체질, 체질 개선까지 이번 구조조정, 구조, 구조조정을 통해서 만들어졌죠.
거기에 정권까지 이번에 새로 바뀌면서 그동안 가장 두산그룹주 내에서 악재 요인으로 만들어졌었던 탈원전 폐지, 이 부분이 현실화되면서 결국 그룹주 전반으로 다시 한번 호황기가 예상이 되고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 여기서 전략적으로 반도체 테스트, 대표적인 테스트 기업 테스나까지 인수를 하면서 사실 테스나 입장에서는 더할 나위 없이 좋을 수밖에 없는 그런 분위기죠. 반도체 테스트 분야 일 위 기업인 테스나를 인수한 거는 사실상 시장 잠재력과 성장성이 높다는 판단을 내렸기 때문에 인수를 결정을 한 건데, 실제로 결과로 보여주고 있었던 기업입니다. 이미 이천이십일 년도에 이천이십 년도 대비해서 매출이 오십육 퍼센트 증가를 했고 영업이익 역시도 칠십육 퍼센트 증가를 했어요. 국내 반도체 웨이퍼 테스트 분야에서는 단연 시장 점유율 일 위인 상태이고, 뭐 테스트 업체 중에서 valuation이 막 싸다고 보기는 어렵지만 규모라든지 시스템 반도체 제품 테스트 경쟁력, 요 기술력을 놓고 보면 테스나 역시도 지금 시장에서 비싸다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다른 애매한 기업도 아니고 두산그룹에 안겼다는 거는 향후에 한국 대표 반도체 후공정 기업이 될 수 있을 만한 반-, 발판이 마련이 되었다라고 보는 게 맞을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지금 현재의 valuation보다 미래 성장 가치를 생각한다면 저는 개인적으로 테스나는 지금도 여전히 가격이 싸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공략주로 저는 첫 번째 테스, 그리고 테스나, 두 번째가 테스나. 공교롭게도 이름이 비슷하긴 한데 두 종목 잘 보시기 바라겠고요. 시장이 좀 어렵지만 계속해서 반도체 소부장 쪽으로는 수급들이, 긍정적인 수급들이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관련한 종목군들 제가 한 이 주 전부터 계속해서 좀 반복적으로 다루고 있다는 점들 잘 생각해 주시고, 저는 다음 주 이 시간에 또 다른 주제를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